화장실. 한 남자가 조용히 들어옵니다. 세면대 앞에 서서 말없이 거울을 바라보죠. 어딘가 익숙한 모습, 그런데 묘하게 낯선 시선. 우리가 범죄 다큐에서 자주 보던 장면이죠. CCTV 속 인물이 범행 전후에 가장 많이 마주하는 공간, 바로 거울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말하려는 건 범죄 이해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일상 속에서 너무 자연스럽게 벌어지는 작지만 반복되는 생활의 실수에 대한 이야기죠. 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의 주방 정말 완벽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람이 사는 방식이 다르면 당연히 주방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각 나라엔 그들만의 주방 꿀템이 존재하죠. 일본. 일본은 공간이 좁은 집이 많다 보니 접이식 조리도구, 다양한 미니 전기팬이 인기입니다. 적은 공간에서 최대한 효율을 뽑아내야 하거든요. 미국은 반대로 크고 강한 것을 좋아합니다. 대용량 블렌더, 에어프라이어, 바베큐 그릴 같은 게 필수 아이템이죠. 한국은 김치와 밥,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김치냉장고, 다용도 전기밥솥이 각 가정마다 자리 잡고 있어요. 중국은 찜 요리와 면, 만두 같은 요리가 많아 찜기, 전기냄비, 반죽기 등이 자주 쓰입니다. 인도는 커리와 차이, 압력솥, 향신료 분쇄기가 아주 중요한 도구죠. 동남아 지역은 더운 날씨에 맞춰 망고 커터, 아이스박스, 생과일 주스기가 대세고요. 이렇게 각 나라의 주방은 그들의 문화와 생활 방식이 고스란히 녹여든 공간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각 나라의 꿀템 특징을 하나씩 합친다면 어떨까요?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이겁니다. 닌자 블렌더. 하나로 갈고, 다지고, 삶고, 갈아내고, 스무디부터 아이스크림, 스프, 이유식, 심지어 반죽까지. 일본의 공간 절약형 감성, 미국의 성능, 한국의 주방의 섬세함, 중국의 찜 요리도 가능하고 인도식 음료나 동남아 과일 주스도 문제없죠. 게다가 요즘 나오는 모델은 설거지까지 자동 세척이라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방에서 이것만큼은 꼭 사야 해. 이건 진짜 다 된다. 세계의 주방 꿀템들, 각 나라에 맞는 제품들이 있지만 결국 핵심은 내 생활에 얼마나 잘 맞는가. 그 기준에서 보면 닌자 블렌드는 단순한 믹서가 아닌 당신의 주방의 완성일지도 모릅니다.